분양계약금 포기하셨나요? 이거 그냥 넘기면 큰일 납니다. 수백만원 계약금 단 십 일 만에 전액 환불받은 실제 사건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정금의 부동산 전문변호사 박순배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분양계약 청약 철회로 계약금을 전액 환불받은 김태훈님 사례를 중심으로 꼭 알아야 할 방문 판매법과 청약 철회권 그리고 실전 대응 전략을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사건의 핵심 쟁점은 방문 판매법 적용 여부입니다. 방문판매법이 적용되면 분양계약도 십사 일 이내에 사유 없이 청약 철회가 가능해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데요. 이 법이 적용되려면 첫째, 계약이 전화 권유나 방문 판매로 유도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계약자가 소비자 혹은 소비자에 준하는 사업자인지 알아봐야 합니다. 셋째, 십사 일 이내에 청약 철회 의사표시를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이번 사건에서는 김태훈님이 인터넷 광고를 보고 연락처를 남기자 분양 홍보 직원이 직접 전화를 걸어 모델하우스 방문을 권유했고 오프라인 상담 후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여기서 방문 판매법이 적용된다는 법적 판단이 내려졌고 저희가 작성한 내용증명을 발송하자 십 일 만에 계약금 전액 환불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위약금, 지연손해금 청구한다고 협박 문자를 받았어요 라고 하며 불안해 하시는데요. 절대 겁먹지 마십시오. 청약철회는 소비자의 권리이고 십사 일 이내에 의사표시만 정확히 하면 상대방의 위약금 요구나 손해배상 청구는 법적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가장 현명한 방법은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절차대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청약 철회는 골든타임인 십사 일 이내에 반드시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기간을 놓치면 환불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상대방은 시간을 끌면서 위약금 이야기를 흘려 고객이 스스로 포기하게 만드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절대 그 함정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법이 있고 법률사무소 정금이라는 든든한 지원금이 있습니다. 법률사무소 정금은 다수의 환불 성공 사례와 축적된 데이터, 맞춤 대응 전략으로 분양사기, 과장 광고 등 복잡한 사건도 효과적으로 해결합니다. 또한 법률사무소 정금은 분양철회 전문 송무팀이 있어 내용증명 작성부터 송달, 그리고 송달 후 발생하는 법적 문제까지 꼼꼼히 처리합니다. 서비스 신청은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신청 링크를 올려두었으니 분양철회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십사 일 이내에 꼭 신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방문 판매법이 적용되면 분양계약도 십사 일 이내 청약 철회가 가능합니다. 계약금 전액 환불도 가능합니다. 협박성 위약금, 지연손해금 문자는 법적으로 무효입니다. 골든타임인 십사 일 안에 정확한 의사표시가 필수입니다. 법률 전문가와 함께 꼼꼼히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 내용 꼭 기억하시고요.
분양계약금 문제로 고민 많으시다면 법률사무소 정금과 상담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권리를 꼭 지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